전국 대도시 가운데 영재고가 없는 곳은 울산뿐인데 반해 다른 지역에서는 두 번째 영재고등학교 설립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유니스트가 우수한 인재를 조기에 확보하기 위해 영재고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홍상순 기자입니다.
유니스트가 부설 영재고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위치는 울주군 범서읍 선바위 지구와 유니스트 캠퍼스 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상 단계로 구체적인 개교 목표나 예산 규모 등이 수립된 건 아닙니다. 유니스트는 우선 법 개정을 통해 영재고 설립 근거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사 대 과학기술원 가운데 카이스트에만 영재학교 설치 규정이 있었는데 광주과학기술원법에도 같은 조항이 신설돼 지난달 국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현재 영재고는 전국에 여덟 곳이 있는데 일 년에 대략 팔십 명씩, 이 가운데 평균 사십 퍼센트를 해당 지역 인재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우수 학생들을 미리 선정할 수 있는 기회가 일단 생긴다. 학교 발전을 위해. 그렇기 때문에 뭐 울산 입장에서는 또 이제 울산 아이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유니스트의 행보는 한 발 늦은 감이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난 이월 카이스트와 지스트에 오는 이천이십칠 년 개교를 목표로 부설 영재고 설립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카이스트는 청주 오송에 에이아이 바이오 영재고를, 지스트는 광주에 에이아이 영재고를 설립합니다. 카이스트는 지난 이천삼 년 부산의 한국과학영재학교를 설립한 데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광주에는 이미 영재고인 광주과학고가 있어 영재고가 두 개로 늘어납니다. 울산과학고는 일반 과학고로 특광역시 가운데 영재고가 없는 곳은 울산이 유일합니다. 유니스트의 영재고 설립은 우수한 십 대들의 탈울산을 막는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상순입니다.